합니다. 네, 저의 일 대 스폰서님은 김지은 사장님, 그리고 이 대 스폰서님은 이경수, 김영우 원장님 되십니다. 오늘 이렇게 월요일 아침부터 패밀리 모닝 미팅에서 사장님들 줌으로 얼굴 뵙고 함께 소통하니까 너무 반갑고요. 요즘 이제 북미팅방에서 함께 읽고 있는 책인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 어, 북미팅에서 이제 진행된 범위까지 오늘 책 리뷰를 한번 해보고 느꼈던 점들을 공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책을 이제 읽어보신 분들도 있으실 거고 아직 못 읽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 같은데, 저는 처음에 이 책을 저희 스폰서님인 지은 사장님께서 굉장히 인생책이다 하면서 이제 너무 기, 기대하게 만드셨는데, 그래서 이걸 하면서 이번에 계속 읽어보면서 계속 기대하면서 설레면서 봤던 것 같아요. 처음에 이 제목을 보고 아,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 브랜드가 뭐지? 라는 생각이 처음에, 처음에 굉장히 먼저 들었, 들었어요. 뉴스킨도 회사도 브랜드고, 그리고 사장님들도 각각의 브랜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브랜드란 무엇일까 이런 생각을 먼저 하게 되었고, 어, 그러면 나의 개성, 당신의 개성, 그리고 당신의 가치관, 그리고 뭐 당신의 경험, 당신의 삶, 이런 것들이 이제, 어, 브랜드를 구성하는 요소라고 이 책은 말을 하고 있더라고요. 어쩌면 앞만 보고 달려가는 이 세상에서 나라는 브랜드의 잠재성, 정체성과 잠재력은 뭘까? 라고 하고 질문을 던지는 책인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저는 이 경험과 체험의 차이라는 목차에서 어, 관광객과 여행객을 이제 차이로 들면서 관광객은 단순히 보는 것을, 보고 싶은 것을 보는 거고, 여행객은 이전에는 보지 못했던 것을 발견하는 것이라고 적혀 있었어요. 근데 이것을 조금 뉴스킨 사업과 연계해서 생각을 해보니까 우리가 단순히 사람들에게 어떤 정보와 지식을 제공해 주기보다 그 사람들과 먼저 만나서 소통을 하고 신뢰, 신뢰를 쌓고 니즈를 파악한 다음에 어느 정도 소통이 되었을 때 이제 뉴스킨 사업을 간단하고 정확하게 신뢰를 주면서 전달을 하잖아요. 근데 저는 초반에 그런 것들이 잘 선행되지 않고 그냥 나의 생각으로 그 사람의 불편한 점들을 막 판단을 한 거예요. 그래서 그 사람한테 좀 마음의 상처를 많이 줬, 주, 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책을 읽으면서 그 사람들과 관계를 통해서 이제 감정을 공유하고 진정한 삶의 경험을, 삶의 경험을 통해서 이제 그 사람들과의 좀 더 신뢰 쌓기라든지 감정 공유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하고 그 실수도 많이 해보고 그러면서 성장을 해야 하는 사업가가 되어, 되어야겠다고 생각을 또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이제, 어, 여러분의 브랜드는 무엇과 무엇, 누구와 누구를 연결하고 있느냐라는 이 말을 이 말의 글귀도 와닿았는데 크게 보면 이제 뉴스킨과 뉴스킨을 추구하, 뉴스킨이 추구하는 가치를 필요로 하는 사람들을 제가 중간에서 연결해 주는 거지만 저와 같은 꿈을 꾸고 그리고 저희 팀과 같은 방향을 보고 나아갈 수 있고 또 정말로 잘 살고 싶고 그리고 선의 힘을 추구하는 사람들을 연결해 주는 것이라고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투명한 밀실이라는 목차에서는 어, 예전에 막 이슈가 되었던 침대 라돈 사건이라든지 어, 우리 몸에 넣어서는 안 될 나쁜 물질들을 많이 넣은 치약, 그리고 뭐 발암물질이 검출된 뭐 생리대 이런 많은 사건들이 생각나는 목차였어요. 이제는 소비자가 모르는 것도 없고 소비자가 잘 모른다고 생각해서 속이고 설득하려는 것은 통하지 않는다라는 것이 느껴졌고 저도 이제 뉴스킨이라는 브랜드로 사업을 하는 사람으로서 모르는 것을 소비자나 사업가에게 얼렁뚱땅 이렇게 넘어가는 게 아니라 모르면 모른다라고 솔직히 말을 하고 그것을 배워서 또는 다시 알아봐서 알려줄게 라고 이제 정확히 객관적으로 전달하는 것이 더 중요하겠구나라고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질문으로 시작되는 사랑의 목차에서 어, 여기서 답은 반드시 질문을 던지는 사람만이 찾아낼 수 있다 라는 말을, 말을 이제 보고 조금 머리를 한 대 맞은 것 같았어요. 대부분 저는 질문을 잘 던지지 않고 주변의 사장님들이 하시는 것을 따라하고 모방하고 했는데 정작 내가 왜 나에게, 왜 사람들이 나한테 대문을 받았을 때 좀 흥미로워하지 않을까? 그리고 뉴스킨 제품의 가치를 왜 사람들이 잘 못 느낄까라는 질문을 계속하고 끊임없이 고민을 하고 해결을 해야지 그것이 내게 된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알게 되었고, 그리고 먼저 질문을 던지지 않는 사람에게는 답은커녕 도전의 기회조차 주어지지 않는다라는 말을 보면서 어, 내가 다른 누군가가 이미 던진 질문에 세상에서 살아가지 않으려면 내가 질문을 던지고 내가 그것을 찾아내야 된다라는 것을 한 번 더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항상 저는 내가 항상 질문하고 답을 찾아야겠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느끼게 되었어요. 이제 기분과 열정 구분하기. 이 글귀는 보통 사람들이 어, 열정이 되게 식었다라는 표현을 되게 많이 사용한다고 하는데 이 책에서는 열정은 뜨겁거나 차가운 것이 아니라 온도가 내려가거나 올라갈 수 있는 형태가 아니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열정은 그 상태 꾸준히 존재하는 거고 열정이 식어간다고 느끼고 있다면 그것은 열정이 아니라 그냥 기분이 사라지는 것뿐이다 라고 또 말을 이렇게 하는데 어, 내가 이제 저도 열정이 식었다는 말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그게 열정이 아니라 기분이었고 어, 뉴스킨 사업하면서 이제 하루에 텐코어를 하거나 그런 것들이 나의 루틴을 꾸준히 그리고 오래 자주 해야 진짜 열정이구나. 그냥 퐁당퐁당 했다 안 했다 했다 안 했다가 아니라 내가 대가 지불을 하면서 이제 할 수 있어야지 어, 그게 바로 열정이구나라는 것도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음. 타인의 욕망에 점염된 삶에 이제서는 이제 누구나 자신이 걸어온 길보다 가지 않은 길에 대한 아쉬움과 미련이 남기 마련이다. 어차피 두 갈래의 길을 모두 가볼 수 없는 것이 인간이 가진 숙명이라면 아쉬움과 미련이 후회로 남는 길을 선택하면 안 될 일이다. 어, 뭔가 사업을 진행하면서 뭐 탱-, 루틴이 잘 안 될 때마다 그리고 데몬이 잘 안 될 때, 뭐 recruiting이 잘 안 될 때 좀 가라앉기도 했지만 그때마다 이제 저를 믿어주는 용기가 좀 부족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나를 믿지 못하니까 계속 타인에게 의지를 하게 되고 내가 나를 탓하는 게 아닌 계속 남 탓을 하게 되는 제 자신을 보면서 굉장히 좀 못났다라는 <laughs> 생각이 들었고 그것을 이제는 내가 못난 것을 인정을 하고 앞으로는 더 성장하는 마음으로 이제 저를 믿고 그리고 스폰서님을 믿고 팀을 믿고, 어, 뉴스킨 사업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laughs> 저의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것 도서 리뷰였고요. 남은 북미팅도 함께 화이팅 하는 하루 됐으면 좋겠습니다.